안녕하세요. 김순영 라인 댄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순영이와 배워보실 작품은요, 아주 핫한 음악의 멜로디가 너무 좋습니다. 자, 제목은 어, This is My Life. 육십사 카운트 four wall 작품이고요. 여섯 시 방향에서 tag 한 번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배워보실게요. 자, 일 번부터 갑니다. 오른발 앞으로 forward walk을 가겠습니다. 오른발 walk, 왼발 walk, 오른발 walk, 왼발 walk. 오른발 사선 사이드 스텝 놓으시고 터치. 왼발도 사선 사이드 방향으로 놓고 터치. 자, 일 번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두 번째 섹션 오른발로 back walk을 가겠습니다. 오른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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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네 번 걷고 오른발 똑같이 사선 사이드 방향 놓고 터치. 왼발 똑같이 사선 사이드 방향 놓고 터치. 자, 두 번째 wall, 아, 두 번째 섹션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자, 세 번째 섹션 오른쪽 vine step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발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해주시고 hip pumping 하나, 둘, 셋, 넷. 자, 네 번 pumping 해주시고요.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왼발 왼쪽으로 똑같이 vine step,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자, body wave 하시면 되는데 엉덩이도 함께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자, 오른발로 그대로 rocking chair 두 번 하겠습니다. 오른발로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한 번 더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스텝. 오른발로 앞으로 forward shuffle 하겠습니다. 오른발 shuffle 스텝, 왼발 shuffle 스텝. 오른발 그대로 사이드 붙여 내려놓으면서 hip sway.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카운트 하겠습니다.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다음 스텝. 오른발 back 사선 가면서 왼발 터치 따라가서 붙이고 또 back 사선, 오른발 터치, 오른발 back 사선, 왼발 터치, 왼발 back 사선, 오른발 터치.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마지막 섹션이 되겠습니다. 오른발로 오른쪽 사분의 일 턴 재즈 박스 할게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분의 일 턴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앞으로 전진 크로스. 제자리에서 재즈 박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크로스, back, 사이드, 크로스. 자, 마지막 섹션 카운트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육십사 카운트지만 스텝이 아주 쉬워서 자, 요즘 같은 추운 날 운동하기 딱 좋은 스텝입니다. 따라해 보시고요. 자, 풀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 카운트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앞에 정면 보고 한 번 더 full count 해볼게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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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앞에 열두 시 방향 보시고, 자, 여섯 번째 월 세 시 방향입니다. 여섯 번째 월 세 시 방향에서 육십사 카운트를 하고 나면 여섯 시 방향으로 재즈 박스 제자리가 됩니다. 재즈 박스. 자, 택은 여기에서 일곱 번째 월 여섯 시 방향에서 오른발 붙여놓고 hip sway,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하고 다시 일 번 one, two, three, four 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음악이 좋고 스텝도 좋고 이쁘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